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유클리드 기하학과 택시 기하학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2022 수능특강 앞부분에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과학지문들 한 페이지 내지 두 페이지 되죠? 굉장히 내용이 훌륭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지문 독해를 통해서 국어도 공부하고 과학도 공부해서 일석이조 효과를 얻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클리드 기하학하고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클리드 기하학 중에 다섯 번째 공준이 있어요. 다섯 번째 공준을 살펴보면 어떤 직선과 그 위에 있지 않은 점이 있을 때, 그러니까 어떤 직선과 그 위에 있지 않은 점이 하나 있어요. 점이 있을 때 그 점을 지나서 주어진 직선과 평행인 직선은, 그러니까 그 점을 지나서 주어진 직선과 나란한 평행인 직선은 하나만 존재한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비유클리드 기하학에서는 어떤 직선과 그 위에 있지 않은 점이 있을 때 그 점을 지나서 주어진 직선과 평행인 직선은 무수히 많거나 아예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이 됩니까? 그렇지만 믿어주세요. 이거 수학 시간이 아니고 우리 국어 시간이잖아요. 아, 그렇구나. 뭐 무수히 많을 수도 있고 아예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택시 기하학을 소개하고 있어요. 택시 기하학은 비유클리드 기하학입니다. 여기에 속해요. 여기에 속하는데 여기 볼까요? A에서 B까지 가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안에 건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택시는 A에서 B까지 대각선으로 갈 수가 없어요. A에서 B를 가려면 A에서 C를 통해서 C에서 B까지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거기 이제 반지름이 2cm인 원에 대한 견해인데요. 유클리드 기하학에서는 원이라는 것은 반지름이 2cm이고 둥글다. 여기 이제 원의 중심이 있고요. 반지름 2cm예요. 이렇게 둥글게 그리면 돼요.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유클리드 기하학에서의 원입니다. 그런데 비유클리드 기하학의 일종인 택시 기하학에서는 원이라는 건 뭐냐? 원이라는 것은 반지름이 2cm인 정사각형의 마름모다, 그런 얘기예요. 한번 볼까요? 왜 그런지? 여기 원의 중심이 있어요. 원이라는 것은 반지름이 다 똑같이 2cm 돼야 되니까 2cm 되는지 볼까요? 자, 여기 1cm, 2cm 되네요. 1,1을 볼까요? 이 택시는 막바로 못 가잖아요. 대각선으로 못 가니까 1cm, 2cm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위에 있는 점도 1cm, 2cm, 여기 마이너스 1,1도 1cm, 2cm. 아, 이렇게 거리가 다 2cm씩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바로 뭐냐면 택시 기하학에서는 원이라는 것은 정사각형의 마름모 모양이 바로 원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의 요지는 뭐냐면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새로운 이론을 도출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이제 뒤에 페이지에는 보기가 있어요. 근데 보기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보기를 제가 요약해 봤어요. 요약해 봤더니 비유클리드 기하학에서도 합동인 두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다, 그겁니다. 유클리드 기하학에서는 합동인 삼각형이 어때요? 세 변의 길이가 같죠. 그건 맞아요. 그런데 비유클리드 기하학에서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선택지가 하나 있습니다. 선택지를 한번 볼까요? 여기 택시 평면 위의 A, 그러니까 요걸 말하는 거예요. A는 세 변의 택시 거리가 같으므로 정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랬는데 맞느냐 그랬거든요. 택시 거리가 같은지 볼까요? 여기 밑변은 1cm, 2cm, 3cm, 4cm네요. 대각선 길이는 1cm, 2cm, 3cm, 4cm 맞네요. 오른쪽 대각선도 1cm, 2cm, 3cm, 4cm 맞아요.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아요. 그러니까 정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다. 맞는 선택지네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선택지를 한번 볼까요? 택시 평면 위의 삼각형 B, 요걸 볼까요? 이 검은 삼각형이에요. 검은 삼각형을 축소해서 닮은 삼각형을 만들어요. 요 지금 파란 삼각형처럼 닮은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만들었을 때 가장 긴 변의 길이, 가장 긴 변이 요거잖아요. 요 변의 길이가 삼각형 A의 한 변의 길이와 같다면, 요 길이하고 같다면 두 개가 합동이냐 그랬거든요. 볼까요? 길이. 자, 요 대각선 길이는 1cm, 2cm, 3cm, 4cm예요. 그런데 밑변 봐요. 밑변은 1cm, 2cm잖아요. 높이 어때요? 1cm, 2cm네요. 그러니까 요 파란 삼각형하고 이 A의 검은 삼각형은 합동인가요? 합동 아니잖아요. 그래서 파란색 한 변의 길이는 4cm고 밑변과 높이가 2cm예요. 그러니까 A와 B는, 이 A와 B는 합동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은 좀 특별한 그 택시 기하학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